이야기를 하면서 행님이 나왔던 게 그 관객?
애매한 선수, 뭐 관객
음, 관계.
어.
관객부터.
관객 모객, 시청률 괜찮게 나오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관객 모객 관련해서는 승타이스가 먼저 얘기를 해준 게 됐던 게 있었고, 시청률은 보니까 저기 비스탱님이 뭐 얹어준 기사 중에 그래도 시청률이 그래도 잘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만요. 내가 이해한 게 맞는 거죠, 이게.
네, 나왔죠. 최근에 나왔지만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은 확실히 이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것도
이 얘기의 저 얘기는 뭔가요? <laughs>
이것도 토니칸이 잘했다기보다는 워너가 잘한 거예요.
아.
자, 저희 항상 이제 이거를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토니칸 뒤에 워너 있다요. 이거 맞죠?
네. 그리고 이번에 그나마 다이너마이트가 이번 분기에서 시청률이 잘 나왔던 거는 딱 이거예요. AEW가 이십오 시즌부터 HBOMax에서 방송됩니다.
음.
근데 이게 슬픈 얘기가 뭐냐면요. 자, 여태까지의 레슬링 프로레슬링 쇼들은 관중수의 일 대일 대응 비교가 불가능했어요. 왜 그럴까요?
일단 그게 뭐부터, 뭔지부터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 대일.
일 대일 대응 비교가 뭡니까?
우리 음?
자, 예를 들어서 신일본의 경우에는
잠깐만, 내가 좀 쉬-, 이해하기 쉽게 해달라고 했잖아요.
신일본의 경우에는 각 지역마다 투어를 돌잖아.
음? 네.
그러면은 지역마다 투어를 돌게 되면은 이제 라이브 쇼라고 하지.
그러니까 WWE 기준으로는 하우스 쇼라고 하는.
하우스 쇼.
네.
음.
신일본에서 투어.
거기서 들어오는 선수들의 비, 아, 그 관중들의 비중은 좀 적어요.
네.
한 뭐 사백 명, 오백 명씩 받고 거기서 더 추가가 돼버리면은 아, 우리 이제 더 이상 표 없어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이러면서 쫓아내요.
일부러 좀 적게 판매하는구나.
어, 대신
네.
그리고 거의 관객 수에 맞춰서 그 좌석 수에 맞춰서 팔죠. 각 투어 경기장에.
오케이. 하여튼 그, 그 정도의 좀 적은 공연장이라고 뭐 해, 해, 칩시다.
WWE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 쇼를 기본적으로 돌게 되면은 정확한 수치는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음.
음?
그래도 기본적으로 네 자릿수 이상은 받아요.
음.
그리고 얘네는 그래도 하우스 쇼가 밑바탕이 되고 메인, 그러니까 로와 스맥다운을 기준으로 삼고
음.
네.
그 다음이 이제 피엘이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피엘이의 경우에는 한 이만 명, 삼만 명, 어, 최소 이, 삼만 명 받고 뭐 아니면 타 지역 가서 받는다고 치면은 뭐 한 만 팔천 명까지 받아도
최소 이삼만 명.
뭐 월드 투어들?
그쵸.
응.
음 받고, 어, 메인의 경우에도 가끔씩 매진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죠. 누가 나올 때? 유명 선수들이 나올 때.
그 뭐, 이제, 올해였나?
올해 막 뭐 메인쇼 뭐 열 몇 번씩 매진되고 뭐 잘 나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중계 중간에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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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쨌든 그거는 빈스 시대 때도 지켜온 철칙이고 삼시 시대 때도 얘기하고 하던 거예요.
음.
매진됐다 그러면.
아, 매, 아, 음.
그리고 더블유더블유이는 기본적으로 그런 거를 중점적으로 삼아왔죠. 관객이 중요하다.
음.
음.
어.
얼마만큼의 관객이 모이는 게 중요하다, 시청률하고. 어.
음. 근데 AEW의 경우에는
시스템이 달라서 그래요. 일단은 먼저 첫 번째, 하우스쇼가 없잖아요, 여기는.
음.
그리고 여기는 메인, 메인은 다이너마이트랑 콜리전이 일단 있습니다.
음.
그리고 pay-per-view가 있고요.
음.
그리고 중간에 애매하게 먼슬리 스페셜이라는 게 껴있어요.
잠깐만, 근데 그 먼슬리 스페셜도 어쨌든 다이너마이트 안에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대신 이 먼슬리 스페셜은 기존 메인에서 하는 경기장보다는 조금 크게 하든가 아니면 편성 시간 늘리죠.
어, 그러니까 어쨌든 그 다이너마이트 하는 그 날에 뭐 먼슬리 스페셜이 끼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니에요?
분기별로 하잖아요. 뭐 비치 브레이크라든가 뭐 저기 파포폴이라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에 얘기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일반 경기들은 축구로 따지면은 연습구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연습구장에서 하고
어, 작은 구장에서 하고, 어, 작은 홀에서 하고.
작은 구장에서 하고 그냥 일반 메인 매치들은 제이 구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하고 큰 경기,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피엘이가 뭐 pay-per-view 같은 경우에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한다든지 이런 국가대표 경기들이 치러지는 큰 경기장에서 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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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AEW는 가끔 먼슬리 스페셜이라고 그런 티비 경기인데도 좀 큰 경기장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 얘기했던,
그러니까 그게 다이너마이트 시간에 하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근데 어쨌든 오케이.
네. 응.
근데 그런 경기를 할 때는 제이 구장에서 하는 거고.
네.
오케이.
근데
근데 문제는 이게 엄밀히 하면은 일 대일 대응이 안 됐던 거예요. 그냥 딱 대응되는 건 딱 pay-per-view밖에 없어요. 왜냐면 pay-per-view 다 큰 경기장에서 하니까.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뭐냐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량적으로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알다시피 메인 쇼하고 pay-per-view는 비교가 돼요. AEW랑 더블유더블유이랑 붙었을 때가 되는데 그 중간에 먼슬리 스페셜하고 하우스 쇼는 겹치는 곳이 없다 보니까 여기를 정확하게 비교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뭔 뜻이냐면 더블유더블유이는 이런 지역의 구장에서도 경기를 해.
어. 음.
근데 AEW는 그 지역의 구장에서 경기를 안 해.
네.
예를 들어서 더블유더블유이는 하우스쇼를 한다, 한다고 쳐, 우리나라에서.
어.
그러면은 초안산 구장 이런 데서도 경기를 한다고.
어.
초안산 그 축구장에서도 경기를 한다고.
진짜 몇백 명 없는 데서도 해요, 가끔.
어.
아니면 미국 무대 이런 데서 하든가. 응.
근데 AEW는 그 짓거리를 안 해.
어디서 하는데?
그게 없는 대신에 메인 쇼가 일단은 제일 밑바탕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냥 그 정...
어.
더블유더블유이는 그거보다 한 단계 낮은 단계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마이너리그지, 하우스쇼는.
어, 그러니까 근데 근데 이제 그 AEW는 그 마이너 리그조차가 없는 거잖아.
어,
어.
어.
마이너리그가 없는 거지.
어, 왜냐면 알오에이치는 별개로 치거든, 걔네 입장에서는.
네. 아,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은 더블유더블유이하고 AEW하고 일 차적으로 부딪힐 수 있는 데는 메인 쇼.
응.
그러니까 AEW는 다이너마이트와 콜리전으로 대표되는 이 메인 쇼, 더블유더블유이는 로와 스맥다운으로 대표되는 이 메인 쇼.
아. 그러니까 더블유더블유이의 메인 쇼랑 AEW의 메인 쇼의 그 관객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이 얘기예요?
네, 밸런스가 안 맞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변화가 생겼냐? 넷플릭스랑 HBOMax가 생기면서부터 얘기가 달라졌어요. 왜? 자, 알다시피 더블유더블유이나 AEW는 지네들이 더 관객 수가 많다고 자랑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지네들이 아는 경기장에서만 보통 메인 쇼를 다 개최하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그리고 그거는 어떻게든 카메라 앵글이던 아니면은 각 회사가 어떻게든 promoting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 관객의 수는 일본과는 다르게 뻥튀기가 되기도 합니다. 뻥튀기 시킬 수 있습니다. 일부러.
음.
그러니까 프로모션 표를 팔면 돼요. 프로모션 표를 뿌리면 돼요.
일종의 초대권.
초대권을. 그런데 그게 안 먹히는 분야가 딱 하나 있죠. 어디? OTT. 오티티는 자기가 가입을 해야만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리, 그리고 미국의 경우에는 HBOMax랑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 방법이 거의 똑같습니다. 뭐냐? 셋톱박스, 그리고 게임 콘솔, 그러니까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하고 따로 있는 자, 미국 자체적으로 파는 셋톱박스로만 볼 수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서 문제가 발생하냐? 보통 아까 말했다시피 AEW도 더블유더블유이도 프로모션식으로 해서 관객을 뻥튀기하든가 줄이든가 되자. 더블유더블유이는 아예 하우스쇼 미군 부대에서 개최해버리면 진짜 한 삼백몇 명 이렇게 해서 하우스쇼 했는데 만석 채웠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언론 플레이 잘하면 되거든. 근데 이제 그런 게 씨알도 안 먹히는 게 오티티면 오티티는 어차피 공평하게 내가 원하는 데서 아, 나 더블유더블유이 볼 거야? 그럼 뭘 틀죠? 넷플릭스 틀면 되고 AEW 볼 거야? 그럼 에이치비오 틀면 되거든요. 맥스를. 근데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한 분기를 비교해봤더니 어떻게 나왔다? 승탈스 알죠?
얘기를 해줘야죠.
더블유더블유이가 더 많이 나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딱 객관적인 수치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가끔 진짜 좋은 덕후들은 셋톱박스 두 대씩 사서 한쪽은 넷플릭스 더블유더블유이 틀고 한쪽은 맥스를 AEW 틀겠지. 근데 문제는 그렇지 않다라는 일반적인 미국 가정을 계산했을 때는 셋톱박스가 한 대 있고 티비가 한 대 있으면은 채널을 어떻게 고른다? 하나만 고른다. 레이소콜도 이해했죠? 제 얘기하면서.
저는 이해가 됩니다.
네, 우리나라 케이블 채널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케이블 채널 골라보는 거랑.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돼. 무한도전이 그 저기
음.
일 박 이 일.
그 아니 티비 전쟁 말고 아이유 나와가지고 얘기했던 거.
티비 전쟁.
그 강명석 편집장 나오고 여운혁
연말, 연말 정산.
어, 연말정산 이천십일 년.
아, 아.
아 연말 연말정산.
연말정산.
그때 아이유가 했던 얘기가 이거하고 약간 비슷해.
어.
보통 집에 티비가 한 대 있잖아요.
네.
근데 저나 이런 어린 사람들은 무한도전을 보고 싶어 해요.
음.
근데 집에 티비가 한 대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리모컨을 어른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어른들은 이런 무한도전 같은 시끄러운 프로그램 같은 걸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그렇죠.
다 스타킹을 트신단 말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이 그렇게 그렇게.
음.
응, 비슷해.
셋톱박스가 한 대 있다고 쳐. 그러면 애들이 리모컨 우선권을 가질까?
가, 그러니까 가정이, 그러니까 여러, 뭐 엄마 아빠 뭐 있는 그런 가정인 경우에는 이제 이제 뭐 그런 이제 채널의 선택의 차이가 크다라는 그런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음. 음.
자, 일단 지금 레인스톤 레인스톤 콜드가 얘기를 손을 들었으니까 일단 뭐 더 얘기를 좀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뭐 얘기하고 싶은 거 혹시라도 있으면 언제든지 끼어들어도 돼요.
아니 뭐 뭐 뭐 뭐 말씀하 아니 자, 미안해요.
네.
정말 정말 지금 미안한데 내가 지금 오십 분이 넘었는데 이 얘기를 하는 게 정말 죄송한데 우리는 토크 전쟁터예요.
네.
음.
지금 근데 여기 존, 전쟁터에서 지금 AEW가 주제라서 지금 저 형이 독주를 하고 있는 거지. 어, 끊어줘야 될 그런 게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레인스톤 콜드가 오늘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오십 분 동안 <laughs> 내가 지금 기억나는 게 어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밖에
아,
무조건 반론하는 게 아니라 제 얘기에 같이 거들어 주셔야 돼요.
없어가지고 지금 미쳐버리.
예.
음.
아니, 반론해도 돼요.
응, 반론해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혹시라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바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없다는 건가요?
아, 네, 지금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그러면 내가 지금 먼저 얘기를 할게요.
음.
그럼 내가 지금 우리가 아까 얘기한 그 관객 얘기는 사실 쓸모없는 얘기가 된 거잖아.
근데 쓸모없는 얘기는 아니죠. 왜냐면 왜 여태까지 AEW가 떡떡이랑 관객 수가 자꾸 비슷해 보인다는 소리가 왜 미국 쪽에서 나왔는가? 뭐 레슬링 옵저버에서 나왔는가? 지금부터 그 얘기를 하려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씨, 네, 어,
이게 다른 커뮤니티들에서도 돌았던 쟤네 AEW가 표면상으로는 비슷하다라고 지네들이 언론 플레이를 하고 다니는데 막상 가보니 천막으로 가려져 있다더라.
네.
혹은 뭐 실제 가보니까 몇천 명밖에 안 된다.
사람이 별로 없다더라.
자, 천막으로 가려져 있다라는 얘기를 빈스 시절에 더블유더블유이에서 들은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프로레슬링 갤러리에서도 몇 번 봤었던 기억이 있고요.
어, 떡떡이도 가끔 그랬죠, 가끔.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실제로 그 이후부터는 규모가 좀 더 작은 아레나로 옮긴다더라.
아, AEW가?
예.
그리고 그게 얼큰하게 터진 게 호주 투어 때였죠.
아.
아, 맞다.
호주 투어 때 처음에는 큰 스타디움에서 한다고 얘기했다가 갑자기 아레나로 바뀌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미국 내에서도 얘기가 터진 거예요. AEW가 여태까지 관중수를 어떻게 해서 늘려왔느냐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몇만석 규모의 스타디움에서 하려고 했었는데 뭐 며칠 전에 갑자기 며칠 전에 몇천석 규모의 아레나로 변경이 됐다 이 얘기인 거잖아요.
응.
그
네.
네.
경기장이.
네.
이제 이해가 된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프로모션 티켓, 즉 뿌림표의 문제예요.
초대권을 너무 많이 남발한다.
초대권을 너무 많이 넘어간다. 아, 죄송.
그리고 이 문제는 All In London 이천이십사 때도 나온 문제였어요. 왜냐면 첫 번째 All In London 때는 그나마 이때는 인정을 해서 이때는 그냥 순수하게 AEW Tix 포함해서 티켓마스터로 집계가 됐기 때문에 표가 확실하게 웸블리를 다 채웠다는 게 인정이 됐었어요. 근데 문제는 두 번째 All In London 때였어요. 두 번째 All In London 때는 AEW Tix에서 팔았었던 물량보다, 그러니까 티켓마스터나 이런 미국 예매 사이트에서 팔렸던 물량보다 적게 팔렸다는 얘기가 레딧에서 돌긴 돌았어요.
음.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냐? 나머지는 승타에서 예- 유추 가능하죠. 프로모션.
딱 분임표다. 자, 레인스톤 콜드는 축구 팬으로 되게 유명해요.
네.
축구 좋아하시니까 더 대입이 쉬운, 더 비유가 쉬운 얘기로 들어갈게요.
자, 축구표에도 가끔씩 초대권을 이렇게 나눠주는 경우가 있죠.
예, 제가 어렸었을 때 이제 뭐 어린이들 타겟으로 무료 티켓을 주거나 어른들 상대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그런 프로모션 티켓이 초등학교 때에서 가끔씩 분배되곤 했었죠.
그쵸.
음.
근데 레인스톤 콜드도 그렇고 어렸을 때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그런 표를 나눠줬다고 쳐봅시다. 그 표 받고 축구장을 갔나요?
저는 갔었죠. 그리고 제 친구들도 다 한 번씩은 들러봤었습니다.
자,
아, 근데 그거를 AEW에서는 유료 관객 수에 포함을 시킨 거예요?
그냥 전체 관객 수로
전체,
아, 아, 전체
포함을 시켜.
네,
전체 관객
관객으로?
전체 관객으로
수.
아.
자, 자, 그러면 자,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오케이, 전체 관객 안에는 유료 관객도 포함이 돼 있고 그 초, 초대권을 해가지고 간 초대권 티켓 고객도 포함이 된다.
포함이 되는 거죠.
자, 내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봐.
어.
레인스톤 콜드하고 좀 더 대화를 할 텐데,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레인스톤 콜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한 반에 몇 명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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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른여덟 명 정도 있었죠. 한 마흔 명?
마흔 명?
예.
마흔 명이라고 칠게요.
음.
예를 들어서 레인스톤 콜드가 자주 갔던 그 축구 구단이 있다고 치자고요. 그 구단에서 그 홈 경기가 있는 내내 이 초대권을 계속 준다고 쳐봐요. 그리고 이거를 자, 한 장 가지고 최대 뭐 두 명까지 올 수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이 한 장 가지고 최대 네 명이 올 수 있다고 해봐. 그러면은 레인스톤 콜드의 경우에는 축구를 당연히 좋아하니까 이 한 장 가지고 네 명이 올 수 있다 그러면 가족들하고 같이 가지 않겠어요?
그렇죠. 가족 단위의 그 관객 수들이 포함이 돼서 누적 관객이 더 올라가겠죠.
음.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럼요.
아, AEW가 그게 문제다.
네.
네, 생각해보세요. 한 장 가지고 네 명이 올 수 있대.
어.
근데 생각을 해보자고. 그래, 오, 오는 건 좋다 이거야.
어.
근데 집안에서 보통 아빠나 엄마라는 이 어른들이 자기가 돈을 낼 수 있어.
응.
우리 어린애들이 성인이 되고 싶어 하는 이유가 내가 맘대로 좋아하는 사탕 먹고 싶고 사 먹을 수 있고 초콜릿 사 먹을 수 있고 이러니까 어른이 되고 싶어 하는 거잖아.
응. 어.
음.
물론 이제 성장하면 이제 그 물가라든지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지랄해서 안 먹는 거긴 한데
예?
그런 성인들이 돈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단지 이 초대권을 받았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한 달 내내 축구장을 공짜로 간다? 그럼 축구단 입장에서는 충분히 손해가 되는 거야.
손해죠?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축구나 그런 스포츠 여하 막론들, 여하 막론하고 관객들이 자의적으로 어떤 거에 관심을 가져서 그 티켓을 구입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관객을 집계를 해야 되는데
아.
아,
스타일스님 말씀대로 일 플러스 사를 해버리면은 그게 전혀 무의미해지다 보니까 관계 뻥튀기죠. 아까 말씀드린.
아,
네.
자, 예를 들어서 아까 이 경우를 다시 갖고 왔을 때 레인스톤 콜드 님이 초등학생 자, 같은 친구 네 명을 이렇게 쭈루루 데리고 가면은 이 한 장 가지고 친구들 네 명을 데리고 가면은 여기에 끼는 성인은 일, 이, 삼, 사 혹은 일, 이만 돼도 돼.
네, 네, 음,
그러면은 성인 두 명, 성인 두 명은 그대로 본인의 입장값을 내고 이 초등학생 네 명은 저희 이거 무료표 들고 왔어요.
음,
저희 이걸로 볼게요. 하면은 그냥 통과시켜 준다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축구단은 손해를 보더라도 얼마 손해를 안 봐. 왜냐? 성인의 돈을 받았으니까.
그렇지.
근데 레인스톤 콜드의 가족 네 명이 이렇게 한 번에 간다고 쳐봐. 그러면 이 돈은 축구단으로서는 성인 두 명의 값을 어
음, 그냥 공짜로.
그렇죠.
음.
여러분의 등록금이 하늘에서 뻥뻥 터지고 있습니다. 이지랄라는 거라니까?
네.
아, 근데 AEW가 그 돈 생각 안 하고 뭐 좀 티켓으로 그 수익을 벌 생각을 안 하고 초대권을 많이 뿌렸어요?
많이 뿌리긴 했죠.
네.
그러니까 이제 결정적으로 발생한 문제가 뭐냐면은 매번 이제 뭐 펜타곤도 그렇고 레이도 지적해보니까 나간 선수들이 지적했던 거는 점점 우리들의 쇼매치 출전료가 깎여 나가고 있고
음.
아.
회사에서 주는 의료 복지 지원이 처음엔 좋았다가 뭔가 점점 나빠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대로 결국 유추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AEW가 표를 뿌리는 건 좋아요. 프로모션에서 자기 돈을 쓰는 건 좋은데 이것도 정도를 가지고 뿌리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지금 아까 선수들 나간 선수들 의견을 종합해보면은 선수들에게 써야 될 돈까지 깎아 혹은 제작진들에게 줘야 써야 되는 돈까지 깎아서 하고 있다는 얘기가 돼요. 나쁘게 말하면.
아, 드디어 아이디어 노트의 활용도가 지금 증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회의할 때, 제작 회의할 때 나왔던 얘기도 해요, 이게.
어, 그러니까 지난주에 이제 라이브 다 끝나고 심지어 한 시간을 더 얘기를 했어요. 롯데리아 가서.
맞아요. 맞아요.
저 형은 대체, 아, 그래. 약간 좀 잠깐 그런 얘기를 하자면 이 이쪽 식당가에서 제일 싫어할 만한 사람들이 우리입니다. 안티스타 제외한 답답이들. <laughs> 시발, 저희 뭐? 먹을 걸 더 먹, 많이 먹어야지.
떠들기만 하다가 다 가버리잖아.
메뉴 하나 시켜놓고 한 시간을 그렇게 떠들어? 약간 우리 느낌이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네. 내 아이디어 노트에서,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뭐 많이 사긴 했어요. 뭐 데리버거 세트, 뭐 저희 제로 콜라, 뭐 대충 뭐 아이스크림 뭐
음.
많이, 많이 사드리긴 했습니다.
해가지고 했는데, 근데 그래놓고 한 시간을 떠든 게 문제긴 하지만, 자 봐봐요.
예.
그게 문제지.
거기에서 나온 허황된 매출.
어.
네.
아, 드디어 이제 이 아이디어 노트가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샹.
그리고 여기서 아이러니하게도 비교가 되는 것은 바로 일본 쪽 단체들이에요.
샹. 샹.
또 일본 얘기야?
근데 제가 친일 얘기를 해도 이번에는 분명히 이거는 전 모든 레슬링 팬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노아, 전일본, 신일본 등은 아까 제가 일 대일 비교했을 때 좀 일본 얘기 뺐는데 일본의 경우에는 세 개의 단체가 거의 같은 경기장을 사용해요. 뭐 부도칸, 뭐 도쿄돔, 이제 일본 오사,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그 오사카돔을 쓸 때도 있고, 그 우리 저기 성 어디지? 히메지성, 히메지성 저기 오사카성 저기 조올.
아무튼
간단하게.
그리고 이제 뭐 후쿠오카는 후쿠오카 소뱅돔, 거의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거기 때문에 세 개의 단체든 몇 개의 단체든 경기를 하면은 딱 정해진 관객 수로만 티켓을 팔고, 그 티켓은 뭐 일본의 뭐 라인 티켓, 그 네이버 그쪽 일본 그쪽에 라인 티켓이라든가 혹은 뭐 라쿠텐 티켓 등을 통해서 딱 일 인 일 표씩 팔아요. 그리고 이거는 애들도 얄짤 없습니다. 애들은 그냥 소인표, 쇼진표라고 해서 어린이표를 팔되 싸게 팔되 걔네들도 표값은 내야 돼요.
자, 여, 자, 한 줄로 요약해드릴게요. 일본은 초대권 안 한다.
거의 안 해요. 진짜 브이아이피라도 거의 돈 받아요.
어, 그래요.
자,
일본은 초대권 안 한다. 근데 AEW는 초대권 존나게 많이 뿌렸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맞죠?
WWE 같은 경우에도 초대권을 하긴 하는데 대신 WWE 내에서 부가적인 상품을 추가로 팔아버리죠. 예를 들어서 이번 레슬매니아 때도
그렇죠.
아예 추가로 뭐, 뭐, 쇼라든가 뭐 그런 컨퍼런스, 뭐 제작진들하고 뭐 토크한 토크 콘서트 같은 거?
아니면은 뭐 헐크 호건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부가적인 수익을 추가로 더 올리는 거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기 그 맨 그 밑줄에 그렇게 했었어요. 마니아들을 위해서 자선사업하는 거 아니냐.
근데 문제는 이 자선 사업도 좀 이제 토니칸의 도를 지나쳤죠.
자,
이제 토니칸 얘기로 갑니다.
네. 결국 이 모든 문제는 결국 토니칸으로 귀결됩니다.
자, 한 시간 십 분 됐는데 이제 토니칸 나옵니다.
마직.